안녕하세요. 부여 김성남입니다. 오늘은 아침에 나와서 내일 수확을 하기 때문에 아침에 오전에 지금 총채벌레가 좀 있다 보니까 방제를 해줬습니다. 내일 첫 수확 앞, 하기에 앞서 지금 현 상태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지금 나무당 보통 두 개에서 세 개 정도가 고추가 완전히 익었고요. 현재 밑에 작업을 이렇게 두 동밖에 못했습니다. 지금 줄 띄우는 작업을 한번 또 해줘, 해줘야 돼서 옆에 처지는 애들이 있어 가지고 줄 띄우는 작업을 해야 하다 보니까 이게 혼자 하다 보니 이거하고 저거하고 좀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. 지금 현재 두 개에서 세 개 정도가 익은 상태인데, 제가 지금 미리 이렇게 수확량이 많지 않더라도 미리 따려고 하는 이유는 밑에 갈 양분들이 얘들이 익었다 하더라도 밑에 가, 양분들이 갑니다. 그래서 얘들을 빨리 수확할수록 지금 위쪽으로 양분들이 더 잘 가기 때문에 지금 빨리 수확을 해주려고 하고요. 내일 수확하다 보면 수확하고 나서 영상은 찍겠지만 수확 도중에 영상은 혼자 또 못, 못 찍다 보니까 이렇게 수확하기 전에 미리 영상을 한번 찍어 보고 있습니다. 지금 제가 정식한 지 약 칠십 일이 됐습니다. 보통 칠십오 일 정도 됐을 때 수확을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한 사 일에서 오 일 정도 빨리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무농약 인증을 유월 십팔 일 날 받았습니다. 유월 십팔 일 날 받고 지금 업체랑 계약을 못하고 지금 납품할 거래처가 없다 보니까 청양장이랑 부여장에 가서 판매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판로에 대한 문제는 크게 없지만 장에 갖고 가면 하나의 문제점은 관행농 지시는 분들하고 가격은 거의 동일하게 받을 것 같습니다. 약값이나 인건비나 이런 부분이 더 들어가는데도 올해는 제가 판로가 없다 보니 어쩔 수 없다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고요. 아, 지금은 준비가 미흡하다 보니 내년에는 더욱더 계획성 있게 준비를 해서 조금 더 소득을 창출할 수 있도록 한번 준비를 해봐야죠.
그래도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고추가 잘 자라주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지금 등급은 고추 상태를 보아서 상등급이나 특등급 정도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칼슘 부족하고 고추가 살짝 물러지는 부분들은 다 제거를 해서요. 걔들은 원래 키워서 말려서 끝에 부분만 잘려서 고춧가루를 내신다고 하는데, 저는 그 부분보다 하우스는 고추가 엄청 높게 자라기 때문에 차라리 개 한두 개한테 갈 양분을 다른 애들한테 가게 하는 게 훨씬 낫다는 생각하에 다 제거를 했습니다. 물론 버리진 않고요. 이웃 주민들과 나눠 먹고, 그리고 나머지는 지금 저희 집에서 마늘이랑 같이 장아찌를 담가서 먹고 있습니다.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. 항상 감사합니다.